여긴 살롱드 마리라고 하는데 세인트 마리 학교의 고등부 학생회가 운영하는 곳이야.
여기 있는 케이크들은 전부 고등부에서도 손꼽히는 실력자들이 만든 거지.
우와, 그랬구나.
그, 간딸기.
으에, 아무리 먹어도 맛있는 케이크다.
세상에나!
저걸 혼자 다 먹은 거야?
저 접시 좀 봐라. 여기가 회전 초밥집이냐?
속 괜찮아?
한꺼번에 많이 먹는 건 몸에 안 좋아, 딸기야.
뚱녀의 지름길이지.
어머나, 웬 참견? 케이크배는 따로 있으니까 걱정 마. 어? 와, 엄청 예쁘다. 누굴까, 저 언니.
응? 아, 고등부 학생회장이야. 현마리라고 하는 선배인데 유명한 제과대회에서 몇 번이나 우승한 천재라고 해. 아, 그리고 앙리 선생님의 수제자고.
현마리 선배.